너만 의사야? 나도 의사야. 함께라는 이유로 두렵지 않다는 건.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에서 베이스 파트를 맡고 있는 고우림입니다. 고우림은 포레스텔라 멤버다. 우림이는 포레스텔라 베이스다. 임자가 이미 있다. 포레스텔라다. 성장의 아이콘이죠. 네, 악기가 따로 없는 그런 목소리를 가졌습니다. 가창력 자체가 고우림했다. 네. 함께라는 이유로 두렵지 않다는 건 눈이 부시는 먼 곳을 향해 걸어갈 거야. 조민규 형은 민족들에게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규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막내의 규정이 필요합니다. 달달하네요. 네. 아주 팽팽합니다. 네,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패스하겠습니다. 마성의 저음이죠. 마성의 저음을 가졌지만 마법 같은 고음도가 가지고 있습니다. 싫어할 수 없어요. 타인도 사랑에 빠지게 할 수 있어요. 사랑에 빠지게 할 수 있어요. 바라만 보아도 소름이 끼치는 프로의 냄새가 나는 로잘리나. 폰에 늘 담아두고 싶을 거예요. 도가 지나치는 주인공입니다. 나의 아저씨 나왔어요. 의사 역할로도 했었고요. 아주 목소리가 좋은 그런 배우입니다. 저기 뭐 다른 영화도 나왔던 것 같은데. 씬 스틸러죠. 이선균 씨였습니다. 너만 의사야? 나도 의사야. 문화가 아주 발전하고 있어요. 화가 나다가 또 여기를 생각하면 막 기분이 너무 좋아집니다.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죠. 있잖아요. 능청맞게 아주 날마다 문화가 있는 날과 함께 하십시오. 꿈이 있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포레스텔라와 함께, 고우림과 함께. 네, 지금까지 포레스텔라의 고우림이었습니다. 앞으로 포레스텔라와 고우림 개인 활동까지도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고우림이었습니다.
댄스로서 한번 꿈을 꾼 적이 있었습니다. 네. 스타가 되고 싶었죠. 네, 가수로서 이게 제가 재능이 있는지 잘 모르겠었는데 수없는 노력 끝에 이뤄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